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비극적인 재벌 삼 세 L그룹의 신동학에 대한 이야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신동학은 천구백육십팔 년 시월 십일 서울에서 L그룹 신준호 회장과 어머니 한일랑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이남 일녀 중 장남으로 태어나 부유한 환경에서 자랐으나 그의 인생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재벌의 후계자로 기대를 받았지만 그는 이후 여러 사건을 통해 사회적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신동학은 영국 유학 중 귀국하여 친구들과 고급 세단을 타고 서울을 돌아다니던 중 소형차 운전자를 무차별 폭행하는 사건을 일으켰습니다. 당시 그는 경찰에 체포되었지만 집안의 영향력으로 인해 결국 집행유예로 풀려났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에는 마약류관리법 위반으로 구속되었지만 이때도 집행유예 판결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일들로 인해 그의 가족들은 그를 멀리하게 되었고 신동학은 점점 더 비뚤어진 길을 걷게 됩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에는 할아버지의 묘를 도굴한 범인들을 폭행하며 또다시 논란의 중심에 섰고 이천 년에는 음주운전으로 경찰을 다치게 해 징역 일 년 육 개월을 선고받고 결국 수감되었습니다. 출소 후 신동학은 태국으로 떠났습니다. 이천오 년 유월 방콕의 한 콘도에서 여자친구와 술을 마시던 중 육 층 베란다에서 추락해 서른여섯 세의 나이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의 죽음은 여러 음모론을 낳았지만 결국 사고사로 결론 지어졌습니다. 오늘은 L그룹 신동학의 파란만장한 삶과 그 뒤에 남겨진 어두운 이야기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비극을 넘어 재벌의 이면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으로 우리에게 많은 것을 시사합니다. 재벌의 비리와 갑질, 이와 관련한 수많은 범죄를 다룬 영화는 많지만 특히 엽기적인 문제를 일으키고 몰락하는 재벌 삼 세 조태오 캐릭터가 돋보였던 이천십오 년 개봉작 베테랑의 본편 감상을 추천드립니다. 영화 속 조태오의 캐릭터가 신동학을 모티브로 탄생된 것이 아니냐는 썰이 있을 정도로 많이 닮았다고 하니 캐릭터를 비교하며 감상하시는 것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